낡은 소파도 새 것처럼 촉감 좋은 소파 커버 추천. 코팅블루 논슬립 소파 패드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 고객들이 미끄럼 방지 기능에 만족하며 아이들이 뛰어도 안전하게 고정된다는 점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하여 소파와 잘 어우러져 인테리어에도 좋습니다. 촉감이 부드럽고 편안하다는 의견도 많아 겨울철 따뜻함을 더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관리하기 쉬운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으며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높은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 아모르주 쇼파 커버 소파 패드는 정말 많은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논슬립 기능 덕분에 소파에서 쉽게 흘러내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고정된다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방수 처리된 소재는 청소가 간편해 아이들이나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촉감 덕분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또한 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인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전반적으로 경제적이며 실용적인 선택으로 소파의 보호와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제품입니다. 폴라도레 사계절 소파 커버는 많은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소재로 제작되어 촉감이 뛰어나며 신축성이 좋아 소파에 쫀쫀하게 잘 맞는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세탁이 가능해 관리가 용이하며 다양한 색상 선택으로 집안 분위기를 쉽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얼룩이나 손상을 가릴 수 있어 소파를 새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는 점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높은 퀄리티와 만족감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